그냥 오우씨, 큰일 날 뻔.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
자, 반갑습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원더보이, 아, 몬스터랜드가 아니라 이번에는 아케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, 어, 어렸을 때 많이 해봤네요, 저도. 아, 이번에는 one coin 한 개 플레이로 할 건데, 어, 코인 수가 좀 많네?
안녕하세요.
깨닫고 보니.
잠시 후.
자, 그럼 one coin으로 얼마까지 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딴딴딴딴딴딴. 자, 이렇게 음식 먹어주고 돌도끼 얻어주고. 제가 알기론 이 게임 한방 커진 걸로 알고 있어요, 적대한테. 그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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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그냥 갑니다. 어? 아우, 이런 이런 이런. 이때는 한방 컷은 아닙니다.
Oh no.
어, 이런. 그냥 무시해. 이런. 자. 아, 참고로 제가 숨겨진 템 뭐 있는지 몹니다. 오케이, 요정. 참고로 공격키 누른 채로 이렇게 가면 좀 빨라져요. 오케이. 오, 저 두꺼비는 한 대 더 떼야 됩니다. 오케이. 첫 번째 스테이지는 이렇게 꼴하면 되네요. 어, 참고로 인형 보너스가 꽤 점수가 높으니까 점수 받으신 분들은 한번 얻어주세요. 오케이. 어우씨. 그냥 넘어갑시다. 그 아까 달팽이 그냥 오우씨, 큰일 날 뻔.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오, 저걸 맞네.
오케이. <laughs> 큰일 날 뻔. 오케이, 이제, 이제 질주합시다. 누구만 따르게 남들만 질주를 해야 돼요. 오, 청새치 조심.
안녕하세요.
오. 야, 이걸 이렇게 가네. 이 스테이지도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. 와, 힘들어. 죽는 줄 알았네요. 야, one up. 근데 고전 게임, 제 기분 탓인지 이런 고전 게임은 그 끝까지 갈 수 없게 된 것 같다고요? 오케이. 어, 굳이 공, 그 스케이트 탈 때는 굳이 공격기 안 눌러도 되네요.
넌 못 지나간다.
오우씨. 오케이. 후. 오케이, 달려, 달려. 당연히 스케이트 안 탔을 땐 공격기 눌러야 더 빨라지지만. 그냥 갑시다.
Surprise, motherfucker.
어어. 잘못 걸렸습니다, 이거. 참고로 저 사실은 그 피를 빨아들여요. 저 상단에 있는 피요.
뻥!
아우, 이런 젠장. 이제 슬슬 한계가 다다랐는데. 오케이. 오케이.
Get over here!
아, 어차피 꼴이네. 야, 풀피는 아니네요. 뭐 어차피 그 점수가 귀한 게 아니라 어 그나저나 그 알고 보니 인형은 그 두 배로 점수 올리는 거네요. 브금 안 좋아졌죠?
오우씨. 참고로 돌에는 걸리면 에너지 조금만 조금 달긴 해도 한 방에 죽는 건 아니에요. 오우씨. 오케이.
Get over here! Nope.
역시 공격이 통하네, 저 녀석도. 저 뒤에 오는 녀석 말이죠.
넌 못 지나간다.
야, 씨, 판단력 조금만 빨랐으면. 오케이. 나이스. 오. 나이스.
Nope. Nope. Bonk.
<laughs> 자, 이제 보스 나올 거예요. 오, 바비, 바비. 자, 이제 보스 나오겠네요. 아우, 씨! 참고로 보스는 그 머리를 놓아야 돼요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이런 씨. 이게 끝인가 봅니다. 아, 뭐 이것으로 원더보이 영상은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. 아유, 역시 원코인에 한 번에 클리어하는 건 불가능하네요. 어, 날먹이라고 너무 놀리지 마세요. 뭐 아무튼 이것에서 이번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전 이만.